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오늘도 돌아온 한 장으로 보는 오늘의 운세 시간입니다. 자, 이제 여러분들과 삼월 십삼일에 또 일요일 하루를 살펴보려고 하고요. 일주일이 너무나 후딱후딱 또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에게 주간 운세 또 삼월 운세를 시작하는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일주일, 이주일 막 이렇게 지나고 있는데, 그만큼 또 남은 또 한 주도 그리고 남은 또 하루도 주말도 이렇게 또 후딱 가겠죠. 그거를 조금 생각했을 때 오늘 하루 또 여러분들이 알차게 보내보고 조금은 더 부지런하게 보내보는 또 그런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도 이제 여러분들에게 이런 말씀을 드리고 저 역시도 제가 해야 또 그런 말씀을 드리는 게 옳잖아요. 제가 옛날부터 싫어했던 게 자기는 하지 않으면서 남에게 시키는 걸 가장 싫어했었는데, 저 역시도 이제 또 그런 하루 또 부지런하게 보내고 알차게 보내는 하루가 될 테니 여러분들도 또 그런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십삼일 일요일입니다. 카드를 섞어보도록 해볼게요. 자, 그러면 여기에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다섯 가지의 카드와 선택지 중에서 나의 오늘 하루가 어떨까 생각하시고 끌리는 카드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선택을 하셨으리라고 보고요. 저와 같이 일 번부터 리딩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일 번 분들. 자, 일 번 분들은 태양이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또 좋은 일이 생기는 날이다 라고 보여지고요. 해가 번쩍 떠오르듯이 하는 일이 또 잘 풀리는 좀 그런 하루가 된다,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사업이나 장사, 또 일요일이라서 쉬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오늘 또 가게 문을 여시는 분들은 잘 되는 하루가 되지 않을까 싶고요. 뭔가 또 아이디어가 번쩍번쩍 떠오르거나 여러분들이 하고자 하는 것들이 또 술술술 잘 풀리기도 하는 좀 그런 하루가 되다 보니까 이런 카드는 또 쉬어가는 일요일을 만들기보다는 여러분들이 좀 더 빠릿빠릿하게 움직이면서 뭔가 하나라도 해나가는 좀 그런 하루가 되시면 더 좋다라고 보여집니다. 그만큼 좋은 운이 있기 때문에 오늘은 하는 일이 다 잘 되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번 분들. 자, 이 번 분들은 쓰리 완즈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. 오늘 여러분들에게는 떠나야 할 때다라는 것이 보여집니다. 어딘가 가게 되는 일도 있을 수도 있겠고요. 뭐 여러분들이 또 없던 약속이 생기기도 하겠고 또 없던 볼일을 또 보게 되는 일도 있다라고 보여집니다. 계획에 없던 일을 실행할 수도 있다라고 보여지는데 오늘은 여러분들이 계획에 있던지 없던지 뭐라도 해보는 게 좋다라고 보여집니다. 오늘 여러분들이 선택하거나 결정하거나 움직이는 행동 하나하나가 또 좋은 일을 오늘 하루에 만들 수도 있겠고 오늘 움직이는 것들이 차후에 또 커다란 좋은 결과를 만들어 줄 수 있다라고도 보여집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가만히 있기보다는 준비가 다 되었다라고 표현되다 보니까 뭐라도 조금은 해보고 조금이라도 움직여보는 게 오늘 여러분들에겐 긍정적이다라고 보여지는 듯하고요. 여러분들이 내가 조금만 더 준비해야지, 조금만 더 미뤄야지 라는 것들보다는 할 수 있을 때 오늘은 하는 것이 가장 좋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어깨가 조금 많이 결릴 수도 있겠고요. 팔도 많이 뻐근할 수도 있는 날입니다. 그런 쪽으로 건강은 조금은 신경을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삼 번 분들. 자, 삼 번 분들은 페이지 소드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. 때때로 하기 싫은 일을 해야 되는 순간들도 있을 것 같고요. 내가 하려고 했던 말은 아닌데 전달이 조금은 잘못되는 일들도 있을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. 그래서 오늘은 말이나 행동에 조금은 조심을 하셨으면 좋겠고요. 섣부른 결정들이 해롭다라고 보여지니까 조금만 더 신중하게, 조금만 더 천천히 오늘은 하는 것이 필요하다. 그리고 미룰 수 있다라면 미루는 것도 괜찮은 하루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헛바람이 많이 부는 날이고요. 내가 좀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갑작스럽게 변심이 되어서 방향을 틀어버리는 일도, 돌발적인 행동들이나 돌발적인 결정들도 여러분들이 내리게 될 수도 있습니다. 이제 오늘은 그런 것들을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. 시험을 치더라도 처음에 내가 딱 선택했던 답이 정답인 날이지, 아, 이거 계속 보니까 아닌 것 같은데, 아, 그냥 바꿔야겠다, 이거 같다 라고 해서 답을 바꾸면 틀릴 수도 있는 날입니다. 이제 그런 것들을 조금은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그리고 오늘은 화장실에서든지 미끄러운, 또 비가 왔다라면 더 그럴 수도 있겠죠. 좀 미끄러워서 넘어지는 일이 생길 수도 있고 허둥지둥하는 일도 생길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 조금은 주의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때때로는 자존심도 조금은 굽히는 게 사람 관계에는 또 편할 수 있겠다라고 보여지네요. 자, 그리고 사 번 분들. 자, 사 번 분들은 나인 완즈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. 내가 뭔가 풀리지 않는 것들을 좀 오랫동안 잡고 있는 일이 생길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. 몇 분이면 끝날 건데 오늘따라 뭔가 안 되거나 뭔가 막상 해보니까 내 생각대로 안 되어서 좀 시간이 많이 끌리는 일이 오늘은 또 생길 수 있겠다라고 보여지는 것 같고요. 누군가에 대한 시선들이 부담스럽거나 누군가에 대한 또 훈수라든지 이렇게 또 간섭하는 것들에 대해서 이런 좀 타격을 받음으로 인해서 좀 억지로 하는, 눈치 보면서 하는 또 그런 일들도 생길 수 있겠다라고 보여집니다. 그리고 내 것을 빼앗기지 않으려고 좀 악착같이 하게 되는 일도 오늘은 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나름대로 여러분들의 하루에는 나쁘지는 않은 날인데 여러분들 스스로가 좀 스트레스를 사서 받는 날이 될 수도 있다라고 보여지는 것 같고요. 주변을 너무 의식하거나 혼자서 뭔가 하려고 하기보다는 조금은 내려놓고 쉬어가는 것도 오늘은 필요하다라고 보여집니다. 오늘이 또 일요일이잖아요. 그래서 주말인 것만큼 조금은 일에서 한 발 떨어져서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조금은 나를 위한 시간들, 좀 휴식할 수 있는 시간들 오늘은 좀 있으면 더 좋지 않을까라고 보여지네요. 그리고 안 풀릴 때는 때로는 쉬어가면서 멈춰 있음으로 인해서 그런 또 해답을 찾아갈 수도 있는 날이니까 안 된다라고 막 억지로 하려고 하면 더 엉켜버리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그렇게 하지 마시고 조금은 한 발짝 물러서서 좀 골똘히 생각해보고 휴식해보는 게 오히려 더 빠른 길이 될 수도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오 번 분들. 자, 오 번 분들은 에이스 컵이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. 없던 약속이 있을 수도 있겠고, 뭐 오랜만에 보는 사람들, 그리고 뭐 가볍게 만나는 또 약속들도 있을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. 사람들에게서 좋은 기운을 받는다라고 보여지고요. 뭐 어디를 가더라도 좀 정이 넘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. 그래서 오늘은 사람들을 많이 만나보고 또 좋은 기운을 받아보고 또 여러분들이 가진 좋은 기운들을 나눠주는 게 오늘은 좋다라고 보여지고 또 그러한 운이 있다라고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. 오늘은 귀찮더라도 뭔가 나를 불러주는 사람이 있다. 그리고 누구를 만나야 되는 일이 있다라고 한다라면 좀 기쁜 마음으로 갔다가 기쁜 마음으로 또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 좀 여러분들에게 컨디션으로 좋지 않았던 일이 있거나 최근에 좀 감기라든지 요즘에 또 이제 오미크론, 뭐 코로나 이런 것들 때문에 좀 타격을 받고 컨디션이 좋지 않았더라면 오늘 이제 자고 일어났더니 확 좋아지는 기운들이 있을 수 있겠다라고 보여지니까 오늘까지만 또 약을 잘 챙겨 드시고 컨디션 조절 잘 해나가시는 또 그런 하루 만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런 것들 안에서 사랑을 조금 듬뿍 받는 일이 있을 거다라고 보여지네요. 자, 이렇게 여러분들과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다섯 가지의 카드와 선택지 다 보게 되었고요.
좋은 하루가 될 거라고 보여지는데 여러분들이 부지런할 때는 조금 움직이셨으면 좋겠고, 때때로는 아니다라고 생각하는 것들은 이런 홧김에 뭔가 결정하는 것 말고 여러분들이 또 아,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으니까 한 번 더 생각해보자, 내일 결정하자, 이렇게 하시면서 내가 지금 확신에 들지 않는 것들은 미루는 게 오늘은 또 좋다라고 보여졌던 것 같습니다. 그렇지만 확신이 들어찬 것들은 이행하는 게 또 좋은 타이밍이다 라고 보여지니까 움직일 때 움직이고 조금 애매하면 쉬어가는 게 오늘은 좋다, 이렇게 보여졌던 것 같네요. 자, 그래서 이번 영상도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. 저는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들 안녕.